안녕하십니까, 조규호입니다. 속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이 윤석열 검찰총장 2개월 정직 징계안에 대해서 재가를 했답니다. 그보다 더 큰 뉴스가 될란지 모르겠는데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사의를 표명했답니다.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사의를 표명했답니다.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사의를 표명했답니다. 받아주고 안 받아주고는 문 대통령 마음이지만은 한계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하루 종일 난리군요. 문재인 대통령이 16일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정직 2개월 징계안에 재가를 했습니다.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이날 문 대통령에게 사의를 표명했다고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. 문 대통령은 이날 오후 추미애 법무부 장관으로부터 윤석열 총장에 대한 법무부 징계위 의결 결과를 보고받고 이를 재가했다고 정만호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이 밝혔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검찰총장 징계라는 초유의 사태에 이르게 된 데 대해 임명권자로서 무겁게 받아들인다며 국민들께 매우 송구스럽다고 사과했다. 문재인 대통령 사과 잘 안 하는데 어디서 중간에 돈 배달도 돈 배달 사고도 잘 나는데 이 말 배달 사고가 났나? 사과했답니다. 이어 검찰이 바로 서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면서 검찰총장 징계를 둘러싼 혼란을 일단락 짓고, 일단락 짓는 거는 누구 한 사람 말로 지금 지어지나? 법무부와 검찰의 새로운 출발을 기대한다고도 했다. 남의 일이냐? 말하는 게 제3자 입장에서 얘기하는 것 같아. 또 문 대통령은 추미애 장관의 추진력과 결단성이 아니었다면 공수처와 수사권 개혁을 비롯한 권력기관 개혁은 불가능했을 것이라며, 아, 행동대장 잘 뒀구만.
시대가 부여한 임무를 충실히 완수해 준 데 대해 특별히, 특별히, 특별히 감사하다고 전했다. 그러면서 이날 사의를 표명한 추 장관의 거취 결단에 대해 높이 평가하며 앞으로 숙고해 판단하겠다고 말했는데, 그러면은 사의를 안 받아줄 수도 있다, 이 말도 될 수도 있고, 사의를 수리하겠다는 얘기도 포함되어 있고, 아리까리 아리까리 아리까리하네. 맡은 소임을 다해 달라고 말했다고 정수석은 전한다. 문 대통령은 윤 총장 징계안에 대해 재가를 오후 6시 30분경에 했는데, 윤 총장에 대한 징계 효력이 발의는 그래 되면은 오늘 날짜로 발의가 되네요. 오늘 날짜로 발의가 됩니다. 지금 이게 남의 말을 할 문제가 아니고, 지금 이 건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문 대통령이 방금 이제 얘기했는 그런 얘기를 봐가지고는 아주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는 것 같아요. 이성윤이도 뭐 뚜껑이 열렸다 그러고, 중앙지검의 부하들이 대반란이 일어나는 그런 저저게 정황이라 그랬는데, 뭐를 왜 이게 잘 모르는지 몰라요. 이게 어떻게 수습하는가는 지금은 이제는 뭐 추미애 장관은 자기 할 일 다 했고 잘하나 못하나, 최종 결정은 문재인 대통령이 하는데, 이거 어떻게 수습하려는지 상당히 귀추가 주목되는 그런 사안입니다. 지금 추미애 장관은 사의를 표현하는데 문재인 장관이 할까 안 할까, 이게 더 아리까리하네요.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만약에 사표가 수리돼서 제야 일반인이 된다 그러면은 참 추미애 장관인데 물어야 될 게 태산 같으니까 참 저걸 어떻게 이겨나갈 것이며, 당장에 나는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아들의 문제가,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문제는 본인이 저지르는 문제니까 뭐 본인이야 뭐 어디든지 간에 그렇지만은 아들 걱정이 됩니다.
추미애 법무부 장관님, 아들 걱정됩니다. 아들 걱정돼요. 방송 마치겠습니다. 남의 아들 걱정하면 뭐하노? <laughs> 추미애 장관님, 아들 걱정됩니다. 방송 마치겠습니다. 진짜로 마치겠습니다.